창세기 33장. 창세기 33장은 야곱이 오랜 두려움을 딛고 형 에서를 만나 화해하는 장면이 중심입니다. 앞서 창세기 32장에서 야곱은 얍복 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마침내 형 에서를 만나게 됩니다. 과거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던 야곱은 여전히 두려움을 안고 형을 맞이하지만 놀랍게도 에서의 반응은 전혀 다릅니다. 야곱은 에서를 만나기 전 가족과 종들을 순서대로 배치하고 자신은 맨 뒤에 서서 7번 땅에 엎드려 형에게 나아갑니다. 이것은 고대 문화에서 극도의 존경과 복종의 표현입니다. 요약. 에서가 야곱을 보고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에서는 달려가 야곱을 껴안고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며 함께 우는 감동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 오랜 세월의 갈등과 분노, 상처가 있었지만 에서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야곱을 받아들입니다. 야곱은 자신이 드리는 선물을 에서가 받기를 원합니다. 처음엔 거절하지만 결국 에서는 선물을 받아들입니다. 이 선물은 야곱이 형에게 드리는 화해의 표시였습니다. 야곱은 에서의 얼굴을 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님의 얼굴을 보니 마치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이 말은 야곱이 형을 단순히 두려워했던 존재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상징하는 존재로 받아들였다는 뜻입니다. 그 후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과 세겜에 머물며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적용과 묵상. 이 장은 우리에게 진정한 화해와 용서의 힘을 보여줍니다. 누군가와의 오랜 갈등이 있다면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를 알려줍니다. 야곱처럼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고 에서처럼 기꺼이 용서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과거의 상처와 오해를 내려놓고 용서와 화해의 손을 내밀 수 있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얼굴이 나타날 것입니다. 결론. 창세기 33장은 갈등의 끝에서 맞이한 감동의 화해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포옹은 단순한 형제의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서 어떻게 실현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용서와 화해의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